중서 X25로 하반기 내놔. 러와 비슷한 가격대 현대자동차가 다목적 차량 크레타 2를 선보이고 러시아 시장을 공략한다. 이 모델의 경우 중국에서는 X25로, 국내에서는 투싼 X로 각각 팔리고 있다. 28일 현지 시간 러시아 언론 보도에 따르면 현재 높은 인기를 끌고 이는 크레타이는 현대차의 현지 차세대 전략 모델이다. 크레타에는 두 개의 가솔린, 허버 엔진과 1.6리터 디젤 엔진이 각각 실렸으며, 공식적인 판매 가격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1000만 루블 1천 8천만 원 수준이 될 것이라는 게 현지 언론 보도이다. 한편 하반기의 현대차는 신형 X25 크레타의 중국 판매를 개시한다. 중국 역시 러시아 가격과 비슷한 10만 5천 위안 수준, 이는 현대차의 중국 몰락의 1차 원인이 사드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한국 설치에 대한 현지 정부의 경제 보복에 따른 것이지만 근본 원인은 현대차가 품질 경쟁에서 실패했기 때문이라는 업계 지적을 감안한 <목소리>